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 스캇 펙이 쓴 책 중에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인데 이 책의 첫 문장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생은 고해이다. 이것은 인생의 진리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진리이다. 그러나 이러한 평범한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인생은 더 이상 고해가 아니다. 평범한 이야기 같지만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 땅을 살다 보면 누구나 어려움을 겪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때로는 교회에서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런 것들은 스캇 펙의 말처럼 누구나 경험하는 일상적인 어려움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에게는 일상의 어려움을 뛰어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적인 전염병의 공포입니다. 이런 것은 책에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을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좀 잠잠해지는 것 같지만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는 여전히 진행 중이고 심지어 우리가 선진국이라 생각했던 그런 나라들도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는 이 땅에는 어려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어려운 일을 만나면 우리도 모르게 맥이 풀리고 주저앉기 쉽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처럼 전염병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것은 아니었지만 에베소라는 도시 자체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는 큰 고통이었습니다. 바울 당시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매해 3, 4월이 되면 전 세계에 흩어졌던 아데미교 신자들이 모여서 함께 아데미 축제를 벌였습니다. 역사가들은 이 일을 아데미 여신을 위한 제의적인 축제라 말하지만 사실은 종교적 행사를 빙자한 혼음 그런 행사였습니다. 이 기간에는 누구와 성적인 관계를 맺어도 법에 저촉되지 않았습니다. 오전에 아데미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실패한 술판을 벌인 다음 해변으로 나가 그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에베소는 마술로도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사도행전 18장과 19장을 보면 바울의 설교를 듣고 에베소의 마술사들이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들은 회개한 후에 자신의 책을 다 가지고 와서 불태웠는데 그 값이 은 5만이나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요즘 돈으로 환산하면 약 한 40억 정도 되는 그런 돈이었습니다. 에베소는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매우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겠습니까? 물리적인 핍박은 물론이고 영적으로도 굉장한 눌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영적인 눌림, 이것은 오늘 우리도 겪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지금 우리는 이렇게 팬데믹이라는 전염병의 전 세계적인 유행을 겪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금방 끝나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런 것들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사람 많은 곳에 가는 것을 꺼리고 사람과 만나고 접촉하는 것을 조심스러워합니다. 예전처럼 스스럼 없이 사람 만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예전과는 다른 삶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다 보면 우리도 세상의 영향을 받아 움츠러들기 쉽습니다. 웃고 있지만 마음에 기쁨이 없고 우울함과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 마음은 물론이고 영적으로도 침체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에베소란 도시 자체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도시가 주는 그 세상의 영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 가운데 움츠러들곤 하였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그 소식을 듣고는 성도님들을 향한 깊은 탄식, 깊은 긍휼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감옥 가운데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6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은 하나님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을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간단하게 말하면 바울은 속사람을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겉사람도 있지만 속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에게는 겉사람도 있고 속사람도 있습니다. 겉사람은 우리의 육신을 말하는 것이고 속사람은 우리의 거듭난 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 사람들은 겉사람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겉사람이 눈에 보이니까 겉사람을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시간과 정성을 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겉사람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쩌면 더 중요할지 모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속사람이 있습니다. 겉사람이 약한 사람은 좋은 약 먹고 잘 쉬면 시간이 좀 걸릴지 모르지만 회복됩니다. 그런데 우리 속사람은 좀 다릅니다. 속사람이 약하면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잘 쉬어도 그때뿐입니다. 좀 회복된 것 같은데 속사람이 약한 사람은 작은 일에도 작은 스트레스에도 넘어지고 낙심합니다. 가끔씩 뉴스를 보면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환경이 있는데 비극적인 일로 삶을 마감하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지위도 있고 명예도 있고 배울 만큼 배웠고 남부럽지 않은 재산도 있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인생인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삶을 마감합니다.
하지만 정반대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인생을 보면 저런 환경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환경 가운데서 꽃을 피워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몇 해 전에 교회 오빠라는 다큐멘터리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고 이관희 집사의 이야기인데, 다큐멘터리는 아내 오은주 집사가 산후조리원에서 남편의 대장암 소식을 듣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산후조리 중에 남편의 대장암 소식을, 그것도 사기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아들의 암 소식에 절망한 어머니가 스스로 세상을 등졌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연이어 아내 오은주 집사마저 혈액암 4기를 선고받습니다. 정말 욥과 같은 그런 고난이 임한 것입니다. 이관희 집사는 믿음으로 투병하였지만 결국 하나님 곁으로 갔고, 오은주 집사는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완치됩니다. 이들 부부의 이야기를 보면 성도들은 물론이고 믿지 않는 사람까지도 큰 감동을 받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볼 때는 무엇 하나 내세울 것이 없는데 이들이 믿음으로 암과 싸우고 그 모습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위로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 이 사람들은 겉사람은 볼품없을지 모르나 속사람은 누구보다 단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속사람을 강건케 할 수가 있습니까? 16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 사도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뜨거운 빛에 화초가 시들어갈 때 물 한 컵 부어주면 그 시들시들한 그 이파리들이 다시 생생해지는 것처럼 우리 속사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39절은 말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우리 주님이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갈 것이다. 그 생수의 강이 우리의 시들은 속사람을 강하게 할 것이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스캇펙의 말처럼 우리 인생은 고해와 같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인생에 고통이 있다는 것, 그런데 그런 고통이 예기치 않게 찾아온다는 것 누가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와서 낙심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속사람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사람을 점검하고 우리 속사람이 약해졌다면 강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영아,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며 낙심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내 영아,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우리 영에게 명령해야 되고 동시에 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그 놀라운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이 빠질 때, 낙심될 때 우리의 속사람을 점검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속사람이 힘을 얻고 이기게 하시는 능력이 하늘로부터 부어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릴 것입니다. 그 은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속사람을 강건케 해주셔서 어떤 상황에서 무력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힘으로 이기고 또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